네.
오늘 이 차로 가시는 건가요?
엑스엠.
어. 오메. 오. 오.
이제 벗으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아, 나 부끄러워.
조, 조회수를 위해서 아, 많이 봐야 되니까.
부끄러워.
<laughs>
나 지금 귀, 귀 빨개진 거 보여, 지금?
아, 도와주세요.
아, 진짜 해야 돼?
아, 도와주세요. <laughs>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이거 참, 참. 아, 알겠습니다.
제가 인스타에 초심을 다시 찾는 마음으로 재밌는 영상 올렸는데 그 조회수가 백사십만이 나와서 우리 피디님이 만들어줬는데, 살면서 누가 백사십만 명이 저를 보겠습니까? 그런 일이 언제 어떻게 일어나는지 댓글도 막 진짜 엄청 많이 달리고 깜짝 놀랐어요. 자고, 자려고 하는데 띠링띠링 <laughs> 좋아요랑 막 팔로우랑 막 팔로우가 거의 한 이백 명 가까이 늘었고 유튜브도 한 칠만 팔만 정도 나왔으니까
음. 근데 확실히 인스타 이번에 확 터졌지.
인스타가 진짜 이거 아, 이 얼굴만 좀만 더 잘생기면 연예인 했었는데 <laughs> 개그맨을 할 걸 그랬네.
어, 색깔.
에이치 사 아시죠 다들? 에이치 사의 색깔.
<laughs> 근데 얘가 색깔이 좀 더 에이치 사보다 진하다. 좀 더.
에이치 사 뭐 물건 있으신 거 있으세요? <laughs> 에이치 사를 사는 그날까지. 짜라란. 이렇게 킹모션 쓸 때가 사실 많아요. 이제 짐 들고 트렁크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 킹모션은 진짜 너무너무 유용하다. 짜라란. 네, 안녕하십니까. BMW 노빠꾸 노경표 주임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X6 삼십 D 새로운 컬러가 나왔습니다. 스카이 스크래퍼 그레이. 네, 나오자마자 바로 출고 도와드릴 수 있게 또 제 지인분이 네, 구매를 해주셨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네, 진행을 도와드렸으니까 X6 삼십 D 그리고 이제 개별 소비세 인하가 있습니다. 그래서 X6 삼십 D 가격은 원래 일억 이천육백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 감면된 일억 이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고, 어, 프로모션이 막 높지 않더라도 개소세 인하랑 프로모션이랑 합치면 천만 원이 넘어가는 할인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제 사실 많이 보셨죠? 제 영상에 운동하는 분들이 좀 많아서 제 영상이 아니라 제 주변에 X6 차를 많이 출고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엑스 식스는 그동안 출고도 많이 했는데 오늘은 또 특별한 컬러로 여러분께 소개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전면부로 이제 넘어오겠습니다. 자, X6 제일 멋있는 이 kidney 그릴. 이 근데 kidney 그릴을 블랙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얘는 조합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어.
네. 근데 블랙으로 해도 좀 더 멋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네.
근데 이 앞에 kidney 그릴이 확실히 차 색깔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지?
음, 나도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컬러에. 그리고 범퍼 앞에 하단부로 보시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주는 것 같고요. 저녁에는 iconic glow도 들어오니까 이제 지금은 이렇게 띠처럼 되어 있는데 X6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서 빛을 비춰주는 네, 그런 폭포 같은 느낌을 주는 ambient li-, 아 다시 interaction bar, 아, 아니.
<laughs> Iconic Glow.
Iconic glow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로 넘어오겠습니다. 어, 라이트 보시면 우리 엘이디 라이트지만 블루 악센트 적용되어 있어서 어, 너무 강렬하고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이런 음각 같은 게 있어요. 자세하게 보시면 이런 부분도 되게 디테일적인 부분을 잘 살린 것 같다고 네, 보여집니다. 그리고 본네트 라인도 캐릭터 라인이 좀 두껍게 가 있어서 어, 앞에서 봐도 엄청난 근육질의 차량을 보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입니다. 피디님 앞에 보면 좀 어떠세요?
얘네 처음에 라이트 바뀌기 전 모델이잖아요.
네,
이제 얘네가 나왔을 때 그 라이트가 되게 좀 얄쌍해져가지고 처음에 예, 별로다 했는데 또 이거 계속 보니까 그 전 라이트 보면은 와 진짜 구형이네.
얇아졌어. <laughs> 구형이다. <laughs> 어, 그러면 또 가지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마음이 아프니까
<laughs> 진짜 그게 아, 근데 되게 좀 더 젊어진 것 같고 차가.
좀 더 날렵해진 멧돼지가 됐습니다.
음, 음, 음.
다이어트를 좀 한 멧돼지로.
<laughs>
네. 휠 디자인도 그 전에 약간 Wide spoke 휠에서 바뀐 휠이 저는 훨씬 더 입체감도 있고, X6 휠은 너무 멋있죠. 이십일 인치의 거대한 휠이 또 들어가 있어서 안에 파란색 블루 캘리퍼까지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에 사이드에 M 로고까지 보실 수 있고요. 어, 틴팅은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로 진행이 됐어요. 어, 고급 틴팅이라 운전을 하시는데 시인성이 너무 좋아요. 얘가 농도가 그래도 좀 짙은 편인데도 네, 시인성이 너무 좋아서 이런 필름들 상담도 전부 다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럼 필름 제가 알아봐서 하는 거랑 주임님한테 말해서 하는 거랑 가격 차이가 조금 있나요?
어, 있죠. 저한테 이제 저희 쪽에서 진행하는 업체는 약간 박리다매 느낌으로 전시장이나 뭐 다른 고객님들 하는 거랑 가격 차이가 그래도 꽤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작업 지원비를 또 넣어서 해드리는 거라서 그냥 뭐 따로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고, 그 작업을 많이 하는 업체다 보니까 어, 스킬도 어, 엄청 뛰어납니다.
음.
그래서 뭐 믿고 맡기는 업체라 그런 거는 제가 진행해드리는 게 금전적으로나 제품 퀄리티나 이런 쪽이 훨씬 유리하다고 네, 생각이 저는 들고요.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X6 커피 시트, 국민 시트 색깔입니다. 이제 커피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 잠깐 앉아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이 핸들 디자인이 지금 신형 이제 엘씨아이 뭐 오 시리즈나 뭐 엑스 쓰리 같은 디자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전 핸들이지만 어, 촉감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기분 좋은 그립감을 선사해주고 있고, 스피커도 하만카돈으로 들어가서 어 되게 좋은 음질, 그리고 빵빵하게 드라이빙 하실 때 노래를 재밌게 들으실 수 있게 좋은 스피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트림은 이렇게 약간 우드 느낌인데 좀 예, 옛날 그 나무 느낌 말고 그래도 좀 세련되게 블랙으로 마감이 돼서 스포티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냉온 컵홀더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쪽에 보시면 크리스탈 toggle식 기어 노브, 그리고 조그 셔틀, 그리고 스타트 버튼까지 크리스탈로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누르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딸깍딸깍 누르는 느낌도 너무 좋고요. 기어 움직일 때도 이런 느낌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돌리는 느낌도 부드럽고요. 통풍구는 이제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조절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식스 지금 나오는 커피 시트 이 메리노 가죽 느낌이 너무 좋고요. 탔을 때도 이건 진짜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막 키가 팔십 이상이 되면 좀 닿을 수도 있는데 약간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으면 굉장히 편안한 착좌감을 선사합니다. 뒷자리도 진짜 넓고요. 그리고 뒤에서도 전부 다 독립적으로 열선이랑 이제 온도 조절, 바람 세기 조절 전부 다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뒷자리는 사실 엑스 식스는 보여주기를 <laughs> 위한 차라 네, 여기까지 하고,
크게 뒷자리는 딱 진짜 없긴 하다.
진짜 뭐가 없어.
근데 뭐 솔직히 칠 말고는 없잖아 다.
탔을 때 뭐 불편하지만 않으면 되니까. 그치.
어.
근데 오 시리즈는 이제 이게 터치 뭐 이런 게 좀 다르지.
그 에어컨 공조 버튼.
음. 대망의 엑스 식스 뒷모습입니다. 이거, 이거 갖다 줄게.
어, 어.
하... 뒷모습이 진짜 그냥 저는 사실 이것 때문에 사는 것 같아요. 요 딱 이 느낌, 그리고 이 뒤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바라봤을 때 이 차의 느낌, 이게 진짜 너무 너무 웅장해서 어, 이런 그 느낌을 주는 차는 진짜 진짜 엑스 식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까이엔? <laughs> 어.
솔직히 그 엑스 파이브도 앞에선 차이가 크진 않아.
그치.
어, 근데 뒤에서 확 달라지니까 그 매력이 아예 달라지지.
음. 트렁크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 어, 트렁크도 여기까지 올라가고요. 트렁크 이제 어, 너무 높게 열리면 안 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차장 천장이 낮다 그러면 설정으로 처음부터 조절해서 열릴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그렇게 눌러도 자동으로.
<laughs> 자동으로 돼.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위에 뭐 짐이 그럴 일은 크게 없겠지만 위로 막 튀거나 앞쪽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하려고 이렇게 덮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덮개는 빼셔서 이 위쪽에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이 위쪽도 사실 공간이 뭐 굴비 같은 거 넣으시고, 뭔지 알죠?
어, 꽤나, 꽤나 많다. 불비.
옛날 중고차 팔아주세요 딜러님 하잖아. 그러면 아, 네 고객님 막 검수하겠습니다 하고, 이게 트렁크 사고가 있는 걸 보려면 이 트렁크 열어서 백판을 봐야 돼요. 그 뒷사고가 있었는지.
음, 음.
열면 이제 먼지랑 생선 그 냄새가 나는 차가 옛날 차들은 많이 있어 진짜.
What? 아. 오. 그 고사 지내고 그걸 걷다 넣어놓은 거야?
굴비 보고 싶. 어, 어 밑에 타이어, 옛날엔 타이어가 여기 들어있었잖아.
<gasps> 그치.
거기다가 이제 넣어놓고 까먹는 거지 십 년 동안. 근데 아주 화석같이 보관이 잘 돼 있어.
와.
중고차 했었잖아.
와, 진짜? 아, 고사 지낸 걸 그때 넣어놔 버리는 게 아니라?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여기까지 차량 설명은 간단하게 마쳤습니다. 엑스 식스는 사실 말하면 입만 아픈 차입니다. 이제 디자인, 성능 말도 안 되는 차량이라 이번에 개소세 인하랑 그리고 두 자녀, 이제 다자녀 혜택도 원래 세 자녀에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두 자녀로 바뀌었으니까 그런 혜택들 놓치지 않게 정확하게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주 탑클래스짐으로 갑니다. 기다리십시오, 형님. 아, 예. 기다리세요, 고객님. 네. 파주 야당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유튜브 나올 수 있다 지금.
어, 그래요?
<laughs> 여기 주임님 인사 한번
<laughs>
아,
해주세요.
아.
네네.
<laughs> 어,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laughs> 정말 채널 홍보하라고.
네, 안녕하십니까.
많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뭐 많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방송맞은 BMW 채널 유통하고 있는 방경민 주임이라고 합니다.
<laughs>
뭐 어떻게 서울역 출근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 역 데려다드리러 잠깐 자리 좀
네,
아, 오늘 이
같이 이동해서
잠시 네.
차로 가시는 건가요?
네, 엑스엠 타고 가려고 하고요.
엑스엠 위에 봐봐, 막 불빛 나옴.
어. 오메.
가방 줘, 가방 줘.
어이구야.
차 예뻐요.
야, 위에 장난 아니다.
사십팔 개월이랑 육십 개월 중에 고민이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저 앞에 세워줄게요. 여기서 들어가시면.
음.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우, 조심해서 잘 다녀오십시오.
네.
사장님, 사장님.
감사합니다.
갈게. 고마워. 어. 대곡역 환승센터에 도착했고요. 제 삼이공 디젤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구년식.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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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려고.
충생! 안녕하십니까.
어머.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내 차고요?
형차예요.
아, 색깔 진짜 예쁘다.
<laughs>
야, 이거 빨간 불 뭐야, 씨발.
Oh my God. 오! 씨. <laughs>
<laughs> 가시죠, 주차장.
아, 가시죠.
<laughs>
현기증 나 지금.
검수하셔야 돼요.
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차 검수.
어.
<laughs> 차 이상 있나? <laughs>
엉덩이가 안 보여.
경표야, 차를 앞으로 좀, 앞으로 좀 빼줘.
그 어플 받아주시고 마이 BMW
어, 지금 손 떨려.
BMW 이거 회원가입 이메일 해야 돼요. 그거 시간 좀 걸리거든요.
아, 진짜?
그거 회원가입 하시고 이메일 지금 인증 가능한 걸로 회원가입.
어, 어. 하고 있는데 이거 뭐, 이거, 이게 다 이게 포함이 돼야 되는 거야?
네. <laughs> 이거 맨날 하는 거. 비밀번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 이상의 문자가 허용되지 않습니다는 뭐야?
느낌표 쓰셨어요?
어.
느낌표 안 되고 골뱅이 쓰셔야 돼요.
키가, 키는 어디 있어?
이렇게.
아, 키 왜 이거야? 그 왜 디지털 키 아니야?
디지털 키 이제 아무것도 안 들어가요.
아, 진짜?
이제 근데 이게 키예요.
아, 진짜?
네. 그리고 여기 제스처 컨트롤 아시죠? <laughs>
씨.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Oh my God. 오, 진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셨으니까.
와, 미...
<laughs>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전 거, 이렇게 하면 다음 거. 다 됐고 이거는
화살표 있는 에스 식스 저거는 그냥 저렇게 로고 ambient식으로 나온 거야 그냥?
네, 좀 촌스럽죠.
아니, 존나 멋있는데?
<laughs> 여기로 코인 들어올 거예요. 이거 한 다음 달 정도에 들어올 거고,
음. 코인? 뭔 코인?
네, 거기 한 삼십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그 거기 안에서 쓸 수 있는 거, 뭐 그걸로 세차도 할 수 있고.
음. 음.
그리고 나머지는 다 형 그 하면서 만져보세요. 어차피 많이 만지실 거죠?
음. 나 지금 또 뭐 해야 돼?
여기서 이제 할 거 없어요, 차는.
그럼 이제 내리면 돼?
네, 내려서 저기 썸네일 찍어야 돼요, 인터뷰랑.
알았어. 어, 파주 야당의 탑클래스짐에서 일하고 있는 문서진이라고 합니다. 총괄팀장 맡고 있고요. 트레이너 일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심장이 <laughs> 심장이 진짜 어, 입 밖으로 지금 튀어나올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어, 너무 깔끔했고 생각보다 진짜 너무 차가 빨리 나와가지고 어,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 이거는 차 받아보시면 계약하시면 아마 알 거예요 진짜로. 아, 맨 처음에는 그, 그 예, 무슨 색상이지 여기?
다른 거 브루클린 그레이인가?
브루클린 어, 하려다가 이게 신상이 나왔다고 추천해줘서 했는데 신의 한 수 진짜.
브루클린 그레이 하려다가 신상 칼라.
너무 이뻐요 진짜. 경표 요즘에 너무 잘 나가고 있어가지고 뭐 걱정은 없는데 그래도 더 올해는 승승장구해가지고 앞으로 더 돈 많이 벌고 하는 일도 너무 더 잘 돼가지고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친구들 소개 많이 시켜줄게.
이제 벗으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아, 근데 부끄러워.
조, 조회수를 위해서 아, 많이 봐야 되니까.
부끄러워.
<laughs>
나 지금 귀, 귀 빨개진 거 보여, 지금?
아, 도와주세요. 한번 도와주세요.
아, 진짜 해야 돼?
아, 도와주세요. <laughs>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씨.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이거 참, 참. 아, 알겠습니다.
차 뒤로 넣을게요.
야, 진짜. 살다 살다 진짜 별걸 다 해본다, 진짜, 씨.
핸드, 핸드폰. 그, 여기 헬스장 팀장님 맡고 계시니까 뭐 피티, 운동 궁금하시거나 받으실 거면 이제 운동은 진짜 최고니까 인스타 주소랑 다 올려드릴 테니까 문의해 주시고, 파주 야당, 야당역이죠 여기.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야당에서 제일 크거든요, 사이즈가. 그렇기 때문에 오시면 굉장히 쾌적하게 운동하실 수가 있는데, 뭐 트레이너들도 수준이 좋아가지고 높아가지고 아마 피티 받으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많이 찾아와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X6 지금 파주 탑클래스 짐의 지인 출고 네, 마쳤고요. 이번 달에 새로 들어온 컬러인데 어, 바로 또 출고를 할 수 있게 돼서 고객님들한테 보여줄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좀 좋고요. X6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판매를 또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문의 주시면 어디랑 비교해도 꿀리지 않게 좋은 견적으로 다가갈 테니까 문의 많이 부탁드리고, 이제 개소세 인하된 것도 다 포함해서 얼마씩 할인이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X6 문의는 노빠꾸 노경표 주임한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최고의 순간 옆에 노빠꾸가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BMW 노빠꾸 노경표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